더불어민주당 양부남 의원이 특정 국가나 인종을 향한 허위사실 유포와 모욕적 발언을 형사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양 의원은 제안 이유에서 혐중 시위 사례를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육 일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양 의원은 지난 사 일 특정 국가나 국민, 인종을 비하하는 허위사실과 모욕적 발언이 사회 통념상 허용 범위를 넘어 무차별적으로 이루어지며 외교적 갈등과 경제적 피해까지 초래하고 있다며 이 같은 행위를 규제할 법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양 의원은 개천절 집회를 예시로 들었습니다. 양 의원은 집회 참가자들이 욕설과 비속어를 남발하고 부정선거, 중국 개입 등 허위 사실을 유포하며 특정 국가와 특정 국민에 대한 모욕과 명예훼손을 일삼았다고 말했습니다. 양 의원이 대표 발의한 형법 일부 개정안은 명예훼손죄의 반의사 불벌 조항과 모욕죄의 친고 조항은 적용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당사자의 고소가 없이도 수사기관의 수사와 기소가 가능해지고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해도 처벌된다는 뜻입니다. 양 의원은 집단 대상 행위의 특성을 고려해 피해자의 의사 확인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적용하지 않기로 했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관계자는 진정 특정 국가 모욕을 막겠다는 취지였다면 혐중 집회뿐만 아니라 혐미 집회도 동일선상에서 언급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